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02회차 니혼햄와 오릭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니혼햄은 우에하라 켄타 3승 4패 방어율 2.43과 시즌 4승 도전에 나섭니다. 27일 세이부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에하라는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낮 경기 투구가 좋은 편인데 앞선 쿄세라 돔 원정에서 9이닝 무실점 투구를 했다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모토 요시노부의 투구에 막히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니폰햄의 타선은 에이스 상대로 어쩔 수 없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9회 말에 동점 찬스를 놓친 게 가장 아쉬울 듯합니다. 그래도 이토 히로미의 완투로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다행스럽습니다. 오릭스는 아즈마 코헤이 3승 방어율 2.33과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27일 치바 롯데와 홈경기에서 5.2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임시 선발의 역할을 확실히 해내는 중입니다. 20일 우에하라와 맞대결에서 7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앞선 니폰햄 원정의 5이닝 2실점 투구가 조금 걸립니다. 전날 경기에서 1회 초 이토 히로미 상대로 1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인 오릭스의 타선은 3경기 1득점이라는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전날 2회부터 9회까지 노히트 노런으로 막혔다는 점은 꽤 심각한 문제일 듯합니다. 그래도 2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리그 최강 레벨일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최근 오릭스의 타격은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최근 페이스가 좋은 우에하라 공략은 상당히 힘들 듯합니다. 물론 아즈마가 직전 니폰햄전에서 호투를 해낸 건 사실이지만 원정 투구는 물음표가 붙어있기도 하고 직전 에스콘 필드 투구도 좋지 않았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